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여러분 성탄절이 딱 5일 남아 있는데요. 올해는 이 코로나로 올 한 해 내내 좀 힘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오심이 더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이 대림절을 보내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주님 오시는 것을 준비하셨나요? 네, 제가 오늘 청소년부 예배에서도 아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는데요. 저희가 이 켜져 가는 한 주에 한 개씩 그 불이 붙는 이 촛불을 보면서 이 기간 동안 어떻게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했는가 한번 마음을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아직 여러 가지 분주한 일들 때문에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마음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예배를 드리시면서 주님께로 마음을 좀 향하고 주님의 오심을 진심으로 좀 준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올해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으로 마음과 모든 영역이 따뜻하게 충만하게 채워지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오후 예배 설교에서 혈루증 앓는 여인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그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 구원과 병고침이 구분된다는 것을 함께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또한 병고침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이렇게 주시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실제로는 예수님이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 병고침이나 문제 해결이나 다양한 것들을 우리들에게 덤처럼 선물로 주실 수 있다고 함께 말씀에서 나누었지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의 관심은 구원에 있을까요? 병고침에 있을까요? 당연히 예수님의 관심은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일에 있습니다. 반면에 여러분, 우리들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들은 구원받는 일에 관심이 더 클까요? 아니면 우리의 병고침이나 문제를 해결받는 일에 관심이 더 클까요? 네. 솔직하면 됩니다. 사실 우리는요, 구원보다는 현실적인 부분들, 약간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한계적인 상황들에 더 관심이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은요, 항상 말씀을 읽으면서 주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고 또 실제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배우며 마음에 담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한 여인이 등장합니다. 이 여인이 지금 우물가로 물을 뜨러 왔는데요. 다 이제 자연스럽게 볼 수 있지만 한 가지가 특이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여인이 물을 뜨러 온 시간이 좀 특이합니다. 하루에요, 여러분, 해가 가장 뜨거운 시간이 12시에서 한 2시 사이, 이때 이제 가장 뜨겁잖아요. 우리나라도 한여름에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그 정오 한낮에 해가 뜨겁습니까? 그런데 지금 사마리아가 있었던 이 중동 지방에 한낮 정오에 뜨는 그 해, 태양의 그 열기가 얼마나 뜨거울지 생각을 해보면 정말 뜨겁겠죠. 그런데 지금 이 여인이 물을 뜨러 왔는데 이 하루 중에 해가 가장 뜨거운 시간, 낮 12시 정오에 물을 뜨러 온 겁니다. 여러분, 그 시간은요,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이 지역에 사는 사람 그 누구도 아무도 그 시간에는 물을 뜨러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걸 생각해보면 여러분, 이 여인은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관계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 그랬기 때문에 이 여인이 사람들이 없는 시간에 일부러 물을 뜨러 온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여인이 매일 아마 그 시간에 물을 뜨러 왔겠죠. 근데 이날은 이상하게 그 우물가에 한 남자가 앉아있는 걸 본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다가가서 보니까 이 남자가 자기랑 같은 민족인 사마리아 사람도 아니고 유대인 남자가 거기 앉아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랑은요, 말도 하지 않고 아예 상종도 하지 않고요. 심지어는 이 유대인들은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얽히고 싶지 않은 마음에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면은, 그 땅을 통과해서 가면 금방 갈 수 있는 길도 일부러 멀리 돌아갈 만큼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 수가라는 성의 이 우물가에 이 유대인 남자가 앉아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이 여인이 이상하게 그것을 생각을 했겠습니까? 근데 여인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굳이 그 유대인 남자에게 말을 걸지 않고 조용히 그냥 자기 목적대로 물을 뜨고 가려고 했는데, 아니, 이 유대인 남자가 자기에게 말을 거는 거예요. 물 좀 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말을 들은 여인의 반응이 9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우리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네, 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네, 어지간하면 성경에 이렇게 쓰지 않는데요. 진짜 유대인들이 이랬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얼마나 당황하고 있는지 딱 이 본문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여인에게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상한 말씀을 10절에서 하시는데요. 우리 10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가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러분, 이거 너무 이상한 말씀 아닙니까? 지금 누가 먼저 물을 달라 그랬죠? 예수님이요, <laughs> 물 좀 달라고 본인이 이야기해 놓으셔 놓고는, 아니 당신이 유대인인데 왜 나에게 이런 물을 달라라는 말을 하십니까? 라고 하는 여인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 이 대답을 들은 이 여인이 이 당시에 솔직하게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내가 만약에 이 여인이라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보면서 속으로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아니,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이 시간에 여기 당신이 있을 때부터 내가 알아봤다. <laughs> 이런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굉장히 지금 이상한 상황과 이상한 장면 속에서 이상한 말씀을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우스꽝스럽고 이상한 장면 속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이 생수라고 표현하셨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생수라고 표현하신 이 생수는요, 생명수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생명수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 한 가지를 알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일부러 이곳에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것이 있는데요. 여인은요, 예수님께서 생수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말을 진짜 물을 주겠다라는 말로 들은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뭐 물 기를 그릇도 없고 뭐 그런데 당신이 어디서 물을 준다는 말입니까? 이런 말을 하는데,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이해하지 못하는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3절 14절 말씀인데요. 이 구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네, 이 생수가 아까 제가 생명수라고 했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생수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해주시는 겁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여기서 새로운 단어가 나오는데요. 샘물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 샘물이 뭔지 아시죠? 샘물.
샘물이 뭔지 아시죠? 샘물은요, 어딘가에서 흘러와서 고여있는 물을 샘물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샘물은요, 그냥 그곳에서 솟아나와서 흘러나오고 있는 물을 샘물이라고 하거든요. 천수라고 하죠. 용천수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렇게 밑에서 아무것도 어디서 이게 공급되는 게 없는데 확 터져나오는 그런 물. 이제 그거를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샘물, 생명수, 생수는 뭐를 말하고 있는 거냐면 예수님이 지금 자기 자신을 돌려서 표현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샘물이 뭐냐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른 본문에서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내가 너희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으면, 내가 너희들 안에 있으면, 이런 표현을 예수님께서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를 이 본문에다 적용을 해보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요, 어딘가에서 뭔가가 흘러오고 공급되고 이런 게 필요가 없이 그 자체로 계속해서 우리 안에서 흘러나도록 해서 우리에게 이 목마름을 완전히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 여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 여인이요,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여인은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사실 이 여인이 누구인지 굉장히 궁금해요. 제가 되게 관심이 많은 성경 속 인물 중에 한 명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의도적으로 이 여인의 이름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인이라고 표현되는 이 사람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우리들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인은요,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요, 당장의 목마름을 해결하는 데에 관심이 많이 있었어요. 잠깐이라도 이 목을 적셔줄 만한 그만큼의 물을 계속해서 필요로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제가 좀 훌륭하게 생각하는 면, 우리가 훌륭하게 봐야 되는 면은 뭐가 있냐면, 이 여인은 엉뚱한 말을 하는 유대인 남자를 우습게 보지도 않았고 또 회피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여인은 이 남자가 말하는 생수가 있다면 정말로 내가 그것을 마시고 싶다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번 자신을 생각해 보면요, 이 여인과 같이 우리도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고요, 잠깐 잠깐이라도 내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것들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찾고 필요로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뜨거운 한낮에 혼자 물을 뜨러온 이 여인처럼 너무나 힘겨운 삶에서 외로움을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중요하게 우리 자신을 이 여인에게 대입해 보면서 살펴봐야 하는 게 뭐냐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여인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이 우리들 안에 있는가? 이 여인이요, 이 짧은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당신도 나와 별반 다르지 않을 인생을 살고 별반 다르지 않을 삶을 살아가는데 당신은 나와 같은 간절함이 있습니까? 저는요, 여러분, 이 여인의 마음에 그 정도로 간절함, 사실 이 여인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인지 전혀 몰랐잖아요. 그러는 중에 낯선 남자가 와서 한 말이지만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내가 그걸 먹고 싶다라고 하는 그 정도의 간절함이 이 여인 안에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간절함을 아시고 일부러 그때에 이 여인을 만나주시기 위해서 이곳을 아시고 찾아오셨다라고 확신합니다. 예수님과 이 대화를 나누는 중에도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지 깨닫지 못하고 있거든요, 여인이 끝까지. 그러나 여러분, 우리들이 상식적인 대답만 하고 있는 이 여인의 모습이지만 그 여인 안에 간절함이 있다라는 것 우리 모두가 다 봐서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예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Mapo Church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정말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이 시기만 되면 초에 불을 밝히면서 오시는 예수님께 마치 특별한 뭐를 준비해서 축하드리고 기쁨을 표현하고 해야 되는 것 같이 우리들이 생각될 수도 있지만 그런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요, 성탄절에 이 모든 것들이 보여주듯이 언제나 가장 정확하게 필요한 때에 우리들에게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요, 생수를 주시는 분이시고 그거를 마신 자마다 실제로 우리 안에서 샘물처럼 역사해 주셔서 계속해서 목마름이 없도록 솟아나도록 은혜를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쭉 한 이 설교의 말씀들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시고 다 동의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성탄절을 코앞에 둔 이 시점에 여러분, 우리가 여인보다 생각해보면 한 가지 더 나은 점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여인은요, 사전정보 전혀 없이 예수님 만나서 이런 대화를 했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여인과 대화를 나누시는 이 내용도 알고요. 그리고 이렇게 많은 글자로 쓰여져 있는 성경 속의 내용도 다 알고요. 예수님께서 이미 오신 지 2000년 전에 오셨기 때문에 이후로 있었던 모든 일들도 다 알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다 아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가지 점은 우리가 훨씬 이 여인보다 낫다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나 개인적인 문제에 대한 염려 이런 것들은 좀 잠시 내려놓고 우리에게 샘물 같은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오실 이 예수님을 우리들이 좀 생각해 보면서 나는 정말 이분을 간절하게 원하고 있는가? 정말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에게 이러한 것들을 주신다고 나는 믿고 있는가? 그래서 오셔서 그것을 주실 때 나는 그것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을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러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다 알고 있고 이미 이루어진 일이고 그래서 이것이 우리들에게 진리로 주어졌는데 우리들은 어떠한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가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귀한 선물을 나에게도 주실 텐데 그 선물을 정말로 우리가 다 받아서 그것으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매년 오는 그런 성탄절이지만 올해는 조금 더 마음을 주님께로 향해서 정말 이것을 기뻐함으로 표현하고 감사할 수 있는, 받아서 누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